선물 받았어? 전에 콜라보한 향수 시리즈의 미출시 버전이야. 행사에 같이 가준 답례야.
마녀님.
마녀님!
마녀님, 드디어 일어나셨네요. 또 손님이 왔어요.
어서 망토부터 입으세요. 바닷속에서 가장 대단하고 무서운 마녀님인데, 뭐지? 아, 그래! 신비주의를 지키셔야죠. 기억 안 나세요? 설마 또 정제되지 않은 묘약을 함부로 드신 건 아니죠?
수프를 끓이는 것도 아니고 약을 맛보면서 만드는 그 습관은 언제 고치실 건가요?
방해해서 미안. 난 기욱이라고 하는데 당신이 심해의 틈에 사는 마녀인가?
멋대로 들어오다니 무례하다!
아니, 틀렸어. 마녀님이라고 해야지.
실례했네, 마녀님. 소원을 이루기 위해 인간으로 변하는 묘약이 필요해.
아, 알겠다. 육지의 공주한테 반한 거 아니야?
아름답고 마음씨 착한 소녀일 수도 있지.
정말 딱하네. 어쩌다 인간에게 반하게 된 거야?
우리처럼 아름다운 지느러미도 없는데.
게다가 일단 바다를 배신하면 무시무시한 저주를 받게 될 거라고.
엄청난 고통과 함께 바다의 물거품이 돼서 사라져버릴 거야. 비늘 하나 남기지 못하고.
아, 안 돼! 파랑아, 죽지 마!
<clears throat> 훌륭해. 정말 감동받았어. 어떤 대가를 치르든 기꺼이 감당할 수 있어.
어? 말은 쉽지. 인간으로 변하는 묘약이 얼마나 귀한 건지 알아?
마녀님이 자지도 쉬지도 않고 백일 밤낮으로 만드셔야 하고
구하기 번거로운 재료도 셀 수 없이 많이 필요하고.
바다에서 가장 진귀한 세 가지 물건도 필요해. 달빛처럼 영원히 빛나는 보석, 시간이 흘러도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물줄기, 조수처럼 영원히 감동을 주는 목소리.
멍청아, 그걸 말해버리면 어떡해. 마녀님의 비밀인데.
달빛처럼 영원히 빛나는 보석, 시간이 흘러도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물줄기, 조수처럼 영원히 감동을 주는 목소리. <laughs> 좋아, 다 외웠어. 가장 닿기 어려운 바닷속 계곡이라 해도 내가 가서 구해오지. 약속한 거야.
벌써 3일이 지났는데 그 기욱이라는 녀석은 안 오네.
30일이나 지났어. 분명 포기했을 거야.
또 다른 사람에게 반했을지도?
내 마음은 영원히 변하지 않을 거야.
재료를 다 가져온 거야?
물론이지. 내 목덜미에서 가장 부드러운 비늘을 뽑았어. 내 힘을 받아 영원히 달빛처럼 빛날 거야. 난 영원한 생명을 가졌으니까 내 피도 영원히 흐르겠지. 마르지 않는 바다처럼. 내 노랫소리를 저 멀리 동쪽 바다에 있는 소라에 담았어. 아마 조수처럼 감동을 줄 것 같은데? 필요한 것들 맞지?
어? 죽었다.
그냥 기절한 거야. 가장 진귀한 비늘을 뽑아내고 피도 이렇게 잔뜩 흘렸는데 기절 안 하는 게 이상하지.
어? 깨어났다!
여긴 어디지?
당연히 마녀님의 거처지. 하마터면 죽을 뻔한 널 마녀님이 묘약을 몇 병이나 들이부어서 구해주셨다고.
네. 파랑아, 너도 도와줘.
<laughs> 역시 착한 마음씨를 지녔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그럼 당신은 아름답고 착한 마녀야. 그녀는 바다처럼 매혹적이거든. 조용할 땐 물결이 반짝이는 해수면 같고 웃을 땐 생기 넘치는 물보라 같아. 물론 화를 내기 시작하면 바다 위에 몰아치는 폭풍 같긴 하지만. 깼어? 요 며칠 손 옆에서 자는 걸 보니까 제대로 쉬지도 못하겠다 싶어서 오늘 밤엔 내가 대신 지킬 테니까 안심하고 자. 달 같은 회색빛에서 푸른 연꽃색으로 변하는 순간 바다 달 뱀장어의 피를 조개 껍데기 3개만큼 넣으면 되잖아. 맞지?
마음에 들어? 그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곡이야. 예전에 그녀가 잠들 때까지 창문 밑에서 자주 피리를 불었어. <laughs> 지금도 불어줄 수 있어. 하지만 인간이 된 후에 그녀와 함께 더 많은 걸 하고 싶어. 내가 죽지 않기를 바라는 거야? <laughs> 마지막으로 달을 봤을 때가 언제인지 기억해? 그럼 다음에 누가 물어보면 잊지 말고 말해줘. 나랑 같이 봤다고. 약은 이미 다 만든 거지? 물론이지. 그러게. 정말 아름답네. 이 묘약을 다 마시면 인간으로 변하는 거지. 해안가는 달빛이 이렇게 환하지 않을 테니까 여기서 마실게. 심해의 축복이 우리와 함께하길.
최고의 묘약은 꼭 마셔야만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거든. 겁내지 마. 주위를 봐. 넌 사실 이 바다를 잘 알고 있어. 처음 여기 왔을 때 주변에서 헤엄치는 물고기가 네 손가락에 입 맞추니까 간지럽다고 했지? 나중에 내가 창문 밑에서 네 손끝에 입을 맞출 땐 웃으며 노래를 흥얼거렸고, 사실 가끔 음정이 잘 안 맞기도 했어. 그래도 난 네 노랫소리가 내가 연주했던 그 어떤 곡보다도 아름답다고 생각했어. 넌 그 빛 한 점 들지 않는 심해의 틈에 속한 존재가 아니야. 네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뿐이지. 넌 달빛 아래, 태양 아래에 있어야 해. 그게 원래의 네 모습이니까. 넌 조용할 땐 잔잔한 해수면 같고 웃을 땐 파도 같은 소리를 냈지. 화났을 땐 바다 위에 휘몰아치는 폭풍 같아. 넌 무시무시한 마녀가 아니야. 왜 여기 있어요? 정말 간 거야? 아이, 시간 많잖아. 잘 생각해봐. 왜 이렇게 반응이 느려? 인간의 몸으론 바다에 오래 머무를 수 없어. 내가 물가로 데려다 줄게. 아야야야야야. 아, 정신 차려.
무슨 일이야? 자다가 막 소리를 지르더니 내 손이 빠질 정도로 붙잡던데. 하루 넘게 연락이 안 되길래 겨우 너희 집 스페어 키를 찾아서 달려왔는데 네가 여기서 자고 있더라고. 무슨 꿈을 꾼 거야? 아, 일단 물부터 마셔. 하도 소리 질러서 목이 다 쉬었네. 멋진 꿈이네. 듣다가 나도 모르게 빠져들었어. 방금 꿈속에 내가 너에게 뭘 줬다고 했지? 요즘 제대로 못 쉬어서 그런 꿈을 꾼 거야. 시간이 아직 이른데 조금 더 잘래? 그럼 내가 확인시켜줄게. 난 네 앞에서 갑자기 사라지지도 바다의 물거품이 되지도 않을 테니까. <laughs> 어림도 없지. 어서 자. 걱정하지 마. 그건 꿈일 뿐이니까.